안녕하세요. 화성부동산 중개입니다. 오늘은 25년 3월 신축된 자원순환시설로 넓은 마당 면적을 자랑하는 매물입니다. 잡종지 위에 자원순환시설로 등록된 곳으로 임대와 매매 두 가지 중 마음에 드는 방법으로 만나보실 수 있는 매물입니다. 화성시 양감면 용소리에 위치해 있어 고속도로 이용 편리하고 주변 크고 작은 다양한 산업단지 및 공장지대가 분포되어 있는 곳으로 사업체 운영하기 좋은 입지입니다. 도로 지분 없는 알땅으로 부지 면적 1391평의 넓은 부지의 건물은 간소하게 5.5평 단층 건물이 들어서 있는 곳으로 필요시 추가 건축 가능하며 넓은 야적 공간과 야외 작업 공간을 가지고 있으며 2차선에서 거의 직선으로 해당 부지까지 이어져 있어 대형 차량 진출입 수월합니다. 또한 EGI 펜스 설치로 외부 시선으로부터 자유로우며 계근대와 24톤 저류조 설치로 작업 효율 극대와 빗물, 오폐수의 저장 및 오염 방지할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양감IC에서 5분 거리 주변 평택드림산업단지와 어연산업단지 근거리 입지로 자원순환시설 운영에 있어 최적의 입지 조건을 자랑하는 곳입니다. 임대 또는 매매로 선택 가능한 본 매물의 임대 가격은 보증금 2억에 월 900만원으로 임대 가능하고 39억 원으로 매매 또한 가능한 매물로 문의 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화성부동산 중개에서 안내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